이번 시간부터는 제어공학에 대해서 살펴보죠. 이 제어공학은 우리가 21세기의 현 시점에서 상당히 증가를 하고 있다. 과목에 대한 여러 가지 적용성이 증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대부분 기계들은 어떻습니까? 자동화를 추구하고 있죠. 자동화. 그래서 이 자동화라는 것은 말 그대로 기계를 컨트롤해 나가는, 기계를 컨트롤하는 그런 역할이 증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이 제어공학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이론을 충분히 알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항상 제가 강조를 하고 있지만은 21세기는 멀티 엔지니어가 돼야만이 어떻습니까? 생존 경쟁에서 우리가 이겨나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멀티라는 것은 바로 뭡니까? 다양한 학문을 알고 있어야만이 그 분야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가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는 우리가 여러 가지 학문에 대해서 구분을 짓고 그 구분된 학문만 열심히 하면 되지만은 요새는 그런 부분이 점점 복합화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복합화라는 것은 바로 뭡니까? 기계를 전공한 사람이 전기나 혹은 전자 혹은 제어 이런 여러 가지 학문에 대해서도 충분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만이 여러 가지 산업기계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고 거기에 업무를 충분히 소화를 시킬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그것을 제외시키지 마시고 이것은 내가 꼭 해야 되는 필연적인 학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 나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고 가장 효율적인 대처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PID 제어기의 기본형을 도시하고, 그래서 PID 제어가 있죠. 컨트롤. 이 컨트롤에 대해서 기본형을 도시하고 이 제어기에 있어서 P와 그 다음에 I와 T의 동작이 갖는 물리적 의미는 어디가 있는가, 여기에 대한 물리적 의미, 이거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런 문제가 출제가 됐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이 P와 그 다음에 PI, 그 다음에 PID 이런 세 가지 패턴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죠. 먼저 P 제어에 대해서 살펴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비례 제어기라고 하죠. 비례 제어기.
이 비례 제어기는 말 그대로 proportional controller 이렇게 부르죠. 그래서 proportional controller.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이니셜을 따서 결국은 비례 제어기 이렇게 부르고 있는 거죠. 거기에 먼저 개요를 한번 살펴보면은 기준 신호와 되먹임 신호 사이의 차이인 오차 신호의 적당한 비례상수 이득을 곱해서, 그래서 여기서는 비례상수가 가미된다는 거. 비례상수 이득을 곱해서 제어 신호를 만들어내는 제어 기법을 우리가 비례 제어기 이렇게 부르고 있는 거죠. 이 기법에 의한 제어기를 proportional controller 또는 영문 약자를 써서 우리가 P제어기 이렇게 부르고 있는 거죠. 먼저 이 비례 제어 되먹임 시스템의 일반적인 형태. 그래서 여기서 K가 들어가는데 이 K가 바로 비례 제어기 이득이죠. 그래서 K가 여기에 등장을 한다. 이것은 비례 제어기의 이득이 된다. 여기에 블록 다이어그램을 먼저 한번 살펴보죠. 먼저 인풋이 들어가겠죠. 인풋이 들어가면 여기 비교기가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비교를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가 있습니까? K 값, 즉 비례 제어기 이득에 여기에 가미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GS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이 Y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 I 부분에서 다시 이것을 피드백 시켜서 여기에 대한 부분을 서로 비교를 해주는 거죠. 비교해서 항상 출력으로는 우리가 원하는 값이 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비례 제어기의 되먹임 시스템의 플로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와 같은 비례 제어기의 장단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죠. 구성이 간단해서 구현하기 쉽다. 그래서 구성이 간단하다. 구성이 간단하고 이래서 구현이 쉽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 장점이 되겠죠. 그렇지만 이득 K의 조정만으로서 시스템의 성능을 여러 가지 면에서 함께 개선시키기는 어렵다. 그래서 두 번째는 단점이 되겠죠. 그래서 K의 조정만으로 우리가 여러 가지 단점, 시스템의 성능을 개선할 수도 없다. 그래서 시스템의 성능을 개선이 힘들다. 이것이 바로 단점이 되겠죠. 그래서 거기에 예제를 한번 보면은 스프링 댐퍼 시스템 제어 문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스프링과 댐퍼가 달려있는 질량의 변위 Y를 기준 입력 R을 사용해서 조절하고 개회로 전달함수. 우리가 제어에는 두 가지로 나눈다 그랬죠. 하나는 open loop control, 하나는 closed loop control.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는데 개회로 전달함수, 폐회로 특성 방정식, 비례 제어 효과, 개회로 계단응답 시스템 성능 분석, 폐회로 계단응답을 구하라. 이런 그 문제가 있는데 거기에 그림이 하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와 같은 상태에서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좌표가 선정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스프링 상수 K가 있죠. K가 있고 여기에 댐퍼가 설치가 되어 있죠. 이와 같이 댐퍼가 설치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것을 B라고 하고 이와 같은 부분에 질량 M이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이거죠. 여기에 I. 그래서 먼저 개회로 전달함수, 이 개회로 전달함수를 보면은 우리가 이득 GS는 어떻게 우리가 표시를 할 수가 있냐면은 RS분의 YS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입력과 출력의 관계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또한 이것을 미분 방정식에 의해서 어떻게 여기에 관련된 관계식이 나올 수가 있냐면은 MS 자승 플러스 BS 플러스 K, 라플라스 변환을 시킨 거죠. 그 다음에 K가 되는 거죠. K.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B라는 것은 뭡니까? B라는 댐퍼 점성 마찰 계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것은 댐퍼 점성 마찰 계수가 된다. 점성 마찰 계수죠. 그 다음에 K는 뭐죠? 스프링 탄성 계수가 되겠죠. 이것은 스프링의 탄성 계수. 이와 같이 댐퍼와 스프링이 같이 있을 때 우리가 이득은 이렇게 해서 입력분의 출력에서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 상태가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폐회로 특성 방정식은 어떻게 우리가 또한 쓸 수가 있냐면은 폐회로죠. 폐회로 특성 방정식 EQ로 표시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1 플러스 KG S 이것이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서 구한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과 서로 연결을 시키면 MS 자승에 플러스 PS 플러스 K가 되겠고, 그 다음에 large K에 small K가 되겠죠. 이렇게 부분이 0이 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다음에 비례 제어의 그 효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죠. 효과.
비례 제어의 효과. 어떤 효과가 있는가? 시스템의 탄성계수의 K에서 우리가 K에서 이 K에서 1 플러스 K에다가 이 large K가 되겠죠. small K로 증가시키는 역할을 하고, 여기서 탄성계수 large K, small K인 스프링을 시스템에 병렬로 더 연결한 것과 같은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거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open loop 방식, 즉 계로 계단 응답이 나와 있는데, 계로 계단 응답이 나와 있죠. 거기에 보면은 M이 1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B가 1이 들어가고 K가 0.1인 경우에 어떻게 우리가 나타낼 수가 있냐면은 밑에는 우리가 시간을 잡고 그 다음에 Y축은 증폭을 잡았죠. 그래서 그 관계가 어떻게 나타내죠? 여기는 X축은 T를 잡고 이 부분은 증폭을 잡았죠. 증폭. M프로 잡았죠. 이렇게 했을 때 이와 같은 곡선의 커브를 포물선을 나타내고 있다. 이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비례 제어 되먹임 시스템의 성능 분석에 근궤적을 거기에 조사를 했는데 거기에 보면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센터에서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근이 실수축을 벗어나는 경계점, 즉 S가 마이너스 0.5가 되겠죠. 0.5에 해당하는 이득 K 값의 관계, 거기 보면은 0에서 K는 어땠습니까? 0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1.5보다는 같거나 작은 상태일 때 폐로 극점에 모두 실수축 2로 이렇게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여기서 large K 값이 커짐에 따라서 한 개의 근의 원점이 멀어지고 다른 한 개의 근은 원점 쪽으로 다가오는 그런 상태를 우리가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폐로 계단 응답이 있는데 여기에 보면은 여러 가지 그 커브가 K 값에 따라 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그 그림을 보면은 K 값이 가장 클 때가 상당히 진폭이 증가했다가 그 다음에 안정적으로 이렇게 나아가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K가 1.5가 되겠죠. K 값이 이때는 포물선의 어떤 상태에서 유지하다가 초기에는 그 다음에 직선형으로 0.6 상태로 이렇게 진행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비례 적분 제어에 대해서 살펴보죠. 비례 적분 제어.
이것은 우리가 PI 제어기라고 했죠. PI 제어기. 그래서 proportional 그 다음에 integrate 이렇게 해서 우리가 비례 적분 제어 이렇게 부를 수가 있는 거죠. 먼저 그 컨셉을 한번 살펴보면은 오차 신호를 적분해서 제어 신호를 만들어내는 적분 제어를 비례 제어와 병렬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제어 기법이다. 그래서 오차 신호, 에러 신호가 시그널이 되겠죠. 이 오차 신호를 적분하고 제어 신호를 만든다. 그래서 적분해서 제어 신호, control signal을 만드는 거죠. 제어 신호를 만들어 적분 제어를 비례 제어와 병렬을 한다. 그래서 적분 제어와 플러스 비례 제어, 이것을 어떻게 한다? 병렬로 만드는 거죠. 병렬로. 병렬로 만들어서 우리가 연결하는 기법이 바로 뭐죠? PI 제어기 이렇게 부를 수가 있는 거죠. 거기에 그림이 보면은 비례 적분 되먹임 제어 시스템 구성도를 보면은 여기에 입력이 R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쪽에 비교기가 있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상태. 그 다음에 여기 이 값이 여기에서 발생할 수 있고 이 부분이 KP가 있죠. KP 비례 제어. 그 다음에 이쪽에 플러스가 또 있고 이 부분에 뭐가 있습니까? 여기서 플러스 상태가 되고 이 부분에 GS 값이 되겠죠. GS 값. 그 다음에 이쪽은 Y로 출력으로 나가는 그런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피드백 상태가 유지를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KI S분의 1의 상태가 어디로 들어갑니까? 이 부분으로 이렇게 들어가죠. 이와 같은 블록 다이어그램에 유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출력에서 있는 이 부분에 여러 가지 에러를 다시 입력 비교기로 보내서 거기에 대한 항상 똑같은 값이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이것이 다시 피드백이 되죠. 이와 같이 우리가 되어 있는 것이 PI 제어의 블록 다이어그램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다음 세 번째는 PI 제어의 그 전달 함수. PI 제어의 전달 함수는 어떻게 되는가? 전달 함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죠. 이것은 CS로 표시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은 KP 플러스의 S분의 KI로 표현을 할 수 있다. 여기서 KP는 뭐죠? KP는 비례 계수가 되겠죠. 비례 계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KI는 뭐죠? 적분 계수가 되겠죠. 적분. integrator의 이니셜을 띄어서 우리가 I로 표현을 해준 거죠. 다음에 제어 신호 시간 영역 표시는 어떻게 되는가? 제어의 시간 영역 표시. 그래서 제어 신호의 시간이 되겠죠. 시간 영역이죠. 이것은 어떻게 우리가 표시를 할 수 있는가? 그래서 U의 T의 관계, 이것은 K의 P의 E의 T 플러스 KI의 integral 0에서 T까지 E의 타우의 T 타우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모르셔도 되는데 결국은 블록 다이어그램을 그리고 거기에 관련된 전달함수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관련해서 설명을 해주면은 좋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됩니다. 거기에 예제가 나왔는데 2차 시스템의 특성을 분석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그것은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뭐 예제 있는가 여러분들이 다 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겠죠. 그래서 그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예제 2는 항공기 자세 제어에서 항공기 승강타와 피치각 사이의 전달함수 특성을 분석하여라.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거기에 예제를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시간과 그 다음에 진폭, 그 다음에 근해 궤적 이런 부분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성능의 여러 가지 PI 제어의 성능 확인을 우리가 나올 수가 있죠. 그래서 단위 되먹임 있고 PI 제어기 있을 때는 어떻습니까? 상당히 단위 되먹임보다는 PI 제어가 안정적으로 이렇게 유지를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거기에 있는 책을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비례 적분 미분 제어기에 대해서 살펴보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PID 문제에서 언급했던 내용 있죠. 그래서 비례, 미분, 적분, 적분이 먼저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래서 적분, 미분, 제어기 이렇게 우리가 풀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먼저 그 PID 제어기 이 부분에서 한번 거기에 보면은 PD 제어기가 있죠. 첫 번째는 PD 제어기. 그래서 결국은 비례와 미분에 관련된 부분이 되겠죠. 여기에 대한 제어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스템의 감쇄비를 증가시키고, 그래서 우리가 감쇄비를 뭐라 합니까? Damping ratio라고 그러죠. Damping ratio. 증가시키고 상승 시간을 빠르게 만들지만 정상 상태 응답을 개선하는 데는 효과가 없다. 그래서 결국은 이것은 어떤 장점을 가지고 있는가? 감쇄비를 증가를 시켜준다. 그 다음에 상승 시간을 빠르게 한다. 상승 시간을 빠르게 유지를 해준다. 이것이 바로 이제 장점이 되겠죠. 그렇지만 응답을 개선하는 데는 효과가 없다. 그래서 응답을 개선하는데 개선하는 데는 효과가 떨어진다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PI 제어기가 있죠. PI 제어기. 이것은 어떻습니까? 감쇄비를 증가시키고, 감쇄비를 증가시킨다. 증가시키고 정상상태 오차도 개선시키지만 정상상태 오차도 개선을 시킨다. 상승 시간이 느려지는 것과 가도 응답에는 불리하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것의 장점은 있지만은 이 부분에 대한 거기에 상승 시간이 느려지는 등, 그래서 상승 시간이 느려지는 거죠. 상승 시간이 느려지고 가도 응답에는 불리하다. 가도 응답 불리, 이런 부분이 단점이 되겠죠. 다음은 이와 같은 여러 가지 제어기, 이 두 개의 제어기와 이와 같은 문제점이 있는데, 이와 같은 문제점에 대해서 우리가 개선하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PID 제어기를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비례, P가 B고 그 다음에 I가 적분이고 D는 미분이 되겠죠. 이 제어의 세 부분을 병렬로 조합해서 이것을 병렬로 조합한다. 병렬로. 구성하는 제어기 정상상태 응답과 가도 응답 상태 응답을 모두 개선할 수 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상태에서 정상상태 응답과 가도 상태 응답, 이 부분을 전부 다 개선할 수 있다. 그래서 결국은 여기에 있는 PD 제어기와 PI 제어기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런 문제점을 PID 제어기에서는 전부 다 우리가 개선을 할 수 있어서 이 부분에 의해서 우리가 PID 제어기를 사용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다음은 구성은 어떻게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죠. 구성. 구성은 우리가 C의 S, 이것은 ES분의 US로 표현할 수 있고, 이것은 KP 플러스 KTS 플러스 S분의 KI, 이거는 적분계수가 되겠죠. 적분계수. 그래서 여기서 K와 D와 거기에 I, 즉 KP, KD, 그 다음에 KI, 이것은 비례 계수가 되겠고, 이것은 미분 계수가 되겠고, 이건 적분 계수가 되겠죠. 그래서 미분, 비례 계수, 미분 계수, 적분 계수, 그것을 표현하고 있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거기에 관련된 것을 살펴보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UT는 어떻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냐면 KP에 E의 T의 관계, 이것은 비례 계수가 되겠죠. 플러스 KD, 이거는 미분 계수가 되겠죠. 그래서 dt분의 D의 E, E의 T의 관계 플러스 KI, integral 0에서 T까지. 그래서 E의 타우의 D 타우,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것은 PID 제어기에서는 되먹임 시스템, 제어 시스템이 좀 복잡하게 전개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자, 여기에 입력에 R이 들어가고, 여기에 뭐가 있죠? 비교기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2.2가 이렇게 흘러갈 수 있는데, 이 부분이 뭐가 있습니까? 비례 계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뭐가 있습니까? 적분계수가 있죠. 그래서 S분의 1이 있고, 이 부분은 미분계수가 있죠. 그래서 KD의 S, 이와 같은 상태가 전부 연결돼서 이렇게 우리가 입력으로 들어가고, 이 부분이 또한 모아지는 거죠. 여기서 모아져서 이와 같이 우리가 비교를 서로 해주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전부 플러스 플러스 상태. 그 다음에 U로 흘러가는 거죠. 여기에 GS 개인값이 있고, 이것이 결국은 Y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또한 피드백이 될 수 있는 그런 블록 다이어그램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부분의 설계법은 어떤 것이든가 설계 design method가 살펴보죠. 첫 번째는 우리가 PID 제어기 전달함수를 분해를 하면은 PID 제어기, 그거는 PI 부분과 PD 부분의 직렬 접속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PID 제어기 전달함수를 분해를 하면은 이것은 어떻게 되는가? 결국은 PI 플러스 PD 관계가 결국은 직렬로 연결됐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여기에 대한 관련된 부분에 CS 라플라스 변환을 시킨 거죠. 이렇게 해서 KP 플러스 KDS 플러스 S분의 KI, 그래서 적분계수가 되겠죠. 이것은 결국은 1 플러스 KD1의 S 가로 열고 KP의 2의 플러스 S분의 KI의 2의 가로 닫고 이와 같은 상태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KP라는 것은 어떻게 거기서 나누냐면 KP2 플러스 KD1 KI2, 이것을 곱해서 얻을 수 있는 거고, KD는 뭐죠? KD1에다가 KP2를 곱해서 얻을 수 있는 거고, KI는 KI2의 똑같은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면은 KP는 어떻게 된다? KP는 KP2 플러스 KD1 여기다가 KI2를 곱해서 얻을 수가 있고, KD는 어떻게 됩니까? KD1에다가 KP2를 곱해서 얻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KI는 어떻습니까? KI2와 같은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에 대한 비례 계수, 그 다음에 미분계수, 적분계수의 관계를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여기에 있는 KI2와 그 다음에 KP2, 이 KP2로 이루어지는 PI 부분 설계에서는 적분 제어에 의해서 정상 상태 오차는 개선됨으로 정상 그 상태에서의 상승 시간에 대한 요구를 만족하도록 KI2와 KP2 값을 택하는 그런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상승 시간에 대한 요구를 만족한다. 이것은 상승 시간의 요구를 만족하기 위해서 우리가 선택한 거다. 그것을 우리가 의미하고 있고, 최대 효과가 크더라도 다음 단계 설계할 미분 제어에 의해서 조절할 수 있으므로 상관할 필요는 없고, 다음 세 번째는 최대 초과 감소를 위해서 D 부분 설계인데 단계 2에서 설계한 PI 부분을 포함하는 대상 공정에 대해서 설계 목표를 만족시킬 수 있는 관세비 요구 조건에 맞게끔 KD1 값을 택한다. 그래서 KD1을 택한 거죠. 이것을 왜 택하는가? 그 부분은 설계 목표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디자인 부분의 목표를 우리가 만족시키기 위해서 KD1을 선택하는 거고, 다음에 PID 개수 결정이죠. PID 개수를 어떻게 결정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죠. 단계 2와 3, 즉 이 부분이 되겠죠. 2와 3에 의해서 여기서 KI2, 그 다음에 KP2, KD1 이 값이 정해지면 거기에 관련된 식, 이것이 9식이 되겠죠. 이것이 9가 되겠죠. 이 식의 관계를 써서 KP와 KD, KI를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관계식, 식 9에 의해서 뭐를 구할 수 있는가? KP와 KI와 KD를 구하는 그런 과정이 진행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이와 같이 이런 세세한 부분은 여러분들이 다 알 수는 없겠죠. 하지만은 분명한 것은 여러분들이 세 가지의 그 제어기, 즉 P 제어기와 그 다음에 PI 제어기, PID 제어기에 대한 거기에 특징과 그 다음에 블록 다이어그램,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주시기 바랍니다.